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사월 십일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 대 리즈 유나이티드 경기 분석. 맨체스터 시티는 이번 라운드 부분 로테이션이 굉장히 유력하다. 지난 주중 챔스를 치러 체력적인 문제가 불거졌을 뿐더러 다음 주중 이 차전을 치르기 위해 원정길을 떠나야 한다. 이미 이 위 맨유와 승점 십사 점 차로 이번 경기 중요도가 떨어진다는 점이 로테이션에 설득력을 더한다. 벤치 멤버들이 대거 투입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전력 우세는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과르디올라 감독 특유의 변칙 전술이 빛을 발할 전망이다. 쓰리백과 포백을 자유롭게 혼용하며 후방 라인을 강화하고 이선 미드필더에게 다수의 역할을 부여해 공격 효율을 높인다. 상대 전술 변화에 따른 대처가 유연하고 비주전 자원들이 스쿼드에 다수 포함돼도 적재적소의 전술 변경을 가져가 위기를 유연하게 넘긴다. 승점 삼 점 확보에 큰 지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지난 두 경기 연승에 성공하며 부진에서 벗어났다. 물론 상대가 하위권 팀인 풀럼과 셰필드였다는 점을 감안해야겠지만 앞선 세 경기 무득점을 깨고 멀티 득점을 올린 점은 혁혁한 성과다. 페이스가 다소 좋지 않았던 뱀포드가 부활의 날갯짓을 시작했고 로드리고와 클리치가 부상 복귀에 이선의 힘을 더한다. 득점 생산이 전혀 불가능한 도전으로 비치진 않는다. 다만 연승 기간에도 실점을 허용한 수비 불안이 거슬린다. 원래 강력한 전방 압박을 펼치는 팀이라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에 따른 수비 집중력 하락이 발목을 잡는다. 맨시티가 의도적으로 체력전을 펼친다면 고전이 분명하다. 일 실점은 기본이고 상황에 따라 대량 실점을 내줄 가능성을 간과하지 못한다. 대부분 해외 업체가 맨시티 승리를 예상했다. 실제로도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는 쪽은 단연 맨시티다. 부분 로테이션을 가동한다 하더라도 주전과 비주전 격차가 그리 크지 않으며 과감한 전술 변화로 상대 움직임에 빠른 대처가 가능하다. 허나리즈 역시 최근 상승세에 힘입어 격렬한 저항에 나설 공산이 높다. 맨시티 핸디캡 극복 달성에 주력하는 것은 위험한 선택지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